이 실물 목업은 마감이나 소재 빼고는 실제 제품과 구십 퍼센트 정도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이폰 십육의 자세한 변화와 최신 유출 소식들까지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이폰 십육은 일반, 플러스, 프로, 프로 맥스고요. 저희는 핑크와 블랙, 화이트까지 세 가지 색상을 준비했습니다. 실제 아이폰 십육 색상은 일반 라인은 블랙, 그린, 핑크, 블루, 화이트 다섯 가지고요. 프로 라인은 블랙, 화이트, 그레이, 로즈 네 가지로 예상되죠. 디자인을 더 자세하게 보면 먼저 일반 라인의 가장 큰 변화는 후면 카메라입니다. 전작의 대각선 배치에서 일자 배치로 바뀌면서 플래시는 카메라 섬 우측으로 따로 빠졌습니다. 사 년 전 디자인인 아이폰 십이와 비슷하죠. 그리고 카메라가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커졌죠. 제가 목업으로 직접 측정을 해보았더니 렌즈 자체는 전작보다 최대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커져서 프로 라인과 차이가 많이 줄었고요. 카툭튀도 전작 대비 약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더 심해졌습니다. 이건 목업으로 비교해본 내용이라 실물에서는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고요. 후면의 유광 디자인과 알루미늄 소재는 동일하게 적용될 예정입니다. 디스플레이 크기도 일반은 육 점 일 인치, 플러스는 육 점 칠 인치로 변화 없죠. 다만 무게는 이 그램씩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프레임 가장자리 부분이 전작보다는 더 둥그러져서 그립감이 훨씬 좋아지다 보니 이 그램 정도 차이는 안 느껴질 것 같아요. 프로 라인은 아이폰 십오와 차이점이 별로 없어 보여요. 이렇게 후면의 카메라 디자인도 동일하고요. 무광 후면과 측면의 티타늄 프레임까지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합니다. 다만 아이폰 십육의 티타늄 프레임은 전작보다 부드러운 광택이 아닌 반짝거리는 느낌의 광택이라고 해요. 크기가 살짝 커진 것도 볼 수 있죠. 프로 라인은 둘 다 디스플레이가 영 점 이 인치씩 커져서 십육 프로는 육 점 삼 인치, 프로맥스는 육 점 구 인치가 됩니다. 무게도 최대 칠 그램 더 무거워진다고 해요. 디스플레이는 커진 반면 베젤은 최대 삼십삼 퍼센트 얇아질 예정이죠. 비알에스라는 기술을 써서 디스플레이 성능에 영향을 주지 않고 하단 베젤도 얇게 만들 거라고 합니다. 모든 스마트폰 중에서 역대 가장 얇은 베젤이라고 하던데 실물이 기대됩니다. 기능에서는 일반과 프로 라인의 끝 나누기가 많이 줄었습니다. 먼저 십육 시리즈 전 모델의 측면에 요 새로운 버튼이 생겼는데요. 사진이나 동영상 촬영을 위한 캡처 버튼이라고 해요. 좌우로 swipe해서 줌인 줌아웃이 가능하고요. 가볍게 누르면 초점 맞추기, 세게 누르면 녹화가 된다고 하죠. 그리고 프로 라인에만 적용되었던 이 액션 버튼, 십육 시리즈에서는 일반 라인도 액션 버튼으로 바뀌었어요. 여기서 프로 라인만 다른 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 액션 버튼을 포함한 모든 물리적 버튼이 정전식으로 바뀐다는 소식이 있죠. 전 개인적으로 음량이나 전원 버튼은 딸깍 눌러지는 느낌이 편해서 안 바뀌었으면 좋겠네요.
이번에 탑재되는 iOS 십팔은 급 나누기 없이 전 모델에 적용됩니다. 이제 애플이 넣어준 통화 녹음 기능은 물론이고요. 새롭게 바뀐 홈화면과 제어센터 설정, 배터리 최고 충전량 설정 등 여러 기능들을 모두 사용할 수 있죠. 아이폰 십육이 출시되면 iOS 십팔을 활용한 설정법과 유용한 기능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카메라는 요 프로 라인만 변화가 생겼습니다. 먼저 네 배 증가한 사천팔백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가 탑재되었는데요. 초광각 카메라는 화각을 넓게 찍다 보니 원래 저조도 환경에서는 굉장히 취약한데 높은 화소가 적용되면서 화질이 향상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로 모델에는 프로맥스와 동일하게 다섯 배 광학줌이 추가되죠. 또한 프로맥스 모델의 메인 카메라에서는 이미지 센서의 크기가 약 십이 퍼센트 커질 예정입니다. 센서가 커지면 빛을 더 많이 받아들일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사진의 화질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반가운 변화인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칩셋은 전작보다 한 단계씩 향상된 에이 십팔과 에이 십팔 프로 칩셋이 탑재될 예정인데요. 에이 십칠 프로를 탑재한 십오 프로 라인에서 발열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한 것 같습니다. 램 용량은 일반 라인에만 삼십삼 퍼센트 향상되어 전 모델 동일하게 팔 기가바이트가 적용되고요. 배터리는 가장 최신 정보에 따르면 최대 구 퍼센트 용량이 늘어난다고 하는데요. 다만 플러스 모델에만 약 팔 퍼센트 용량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유출된 배터리 셀 사진에서도 볼 수 있듯이 프로 라인에는 금속 배터리 케이스를 사용한다고 해요. 열 전도율이 더 높은 그래핀 방열판도 함께 적용되면서 발열 관리가 더 우수해질 전망이죠. 충전 속도는 십육 시리즈 전 모델에서 유선 충전은 사십팔 퍼센트, 무선 충전은 삼십삼 퍼센트 빨라진다고 합니다. 용량은 딱 라인별로 나뉘었는데요. 프로 모델도 프로 맥스 모델처럼 이백오십육 기가부터 선택할 수 있죠. 프로 맥스는 이 테라바이트가 나온다는 루머도 있는데 솔직히 저는 이번에도 아닐 것 같습니다. 가격은 다행히도 동결될 예정입니다. 프로 모델의 시장 용량이 증가함에 따라 가격 유지 전략으로 판매량을 노리는 전략 같은데요. 출시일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은 이 차, 삼 차 출시국에 포함되면서 공개되고도 거의 한 달 뒤에나 제품을 받을 수 있었지만 올해 아이폰 십육은 한국이 일 차 출시국이 되면서 제품 공개 후 이 주 내로 제품 수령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애플 하반기 키노트, 저희 아정당에서 라이브로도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출시 이전에 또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아, 그리고 단통법 폐지 소식 들으셨죠? 저희 아정당은 휴대폰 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 알뜰폰도 약정 없이 개통 가능합니다. 탁재훈이 믿고 선택한 아정당에서 인터넷 가입부터 정수기 렌탈, 이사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어요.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정수기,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현금 지원금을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인터넷 가입 시 최대 사십칠만 원, 가전제품 렌탈 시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립니다.
저희 아정당은 가입자 수와 규모가 전국 일 위에 누적 후기도 일 점 칠만 개로 믿을 수 있고요. 상담센터와 매장이 전국에 일곱 곳이 있어 즉각적인 서비스 제공까지 가능합니다. 이사할 때도 아정당, 혹시나 발생하는 문제도 아정당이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언제든 전화주세요.
입당하라! 아정당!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